지금도 잘했지만 그거를 뭐 조금 더 크게 움직였어. 뭐 크게 움직였어. 그러면은 어, 뭐 크게 움직였어. 그러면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유나는 이번 강습을 통해서 국제학교가 아닌 이제 예고가 가고 싶다고 하네요. 앞으로 유나는 어떻게 변해갈지 모르지만
모야모야 패밀리.
이게 밖에 나올 때는 최대한 짐을 줄여야 돼서 요만한 가방에 있는데 안에 막 다 나와. 먹을 것도 나오고 휴지도 나오고. 저번에 지하철 타는데 너무 고생을 해서 오늘은 고생을 하지 맙시다.
그래요. 누가 뭐 어떻게 하면 지하철을 잘 탄다고 소문이 나지?
와, 되나? 어, 타, 타, 타. 응.
생각했던 것보다 별로예요? 어. 근데 끝은 없네.
어?
근데 옷분이 없잖아.
옷분이 없어서?
내가 입을 수 없는.
유나 어디에요?
여기요?
네.
어, 댄스 연습실이에요.
여기 왜 왔어요?
춤추려고.
진짜요?
네.
아, 혼자요?
아니요.
누구랑요? 등등 드르르 등등 드르르. 그래서 유나 소개해줄 분이 누구신데요?
바로 저희 춤을 가르쳐 주실 봄쌤입니다.
순간 이동!
안녕하세요. 저는 봄의 하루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댄서 이봄이라고 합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와, 선생님 반가워요. 네, 봄의하루 선생님은 지금 유튜브를 운영하고 계시고요.
반갑습니다.
오늘 유나에게 개인 강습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 지금부터 연습 시작하겠습니다.
네, 근데 이거 우리 바운스를 하면서 조금 여성스러운 느낌의 베이직 리듬들도 같이 진행을 할 거고요. 그러면 스트레칭부터 갈게요.
댄스 선생님과 함께하는 스트레칭은 뭔가 느낌적인 느낌인데요. 춤추기 전 스트레칭은 아주 중요하다고 해요. 안 쓰는 근육을 사용할 수도 있으니 춤추기 전에 스트레칭 잊지 마세요. 뭐 유나 엄마도 멍 때리면 뭐 하겠어요? 몇 년 만에 스트레칭인지. 선생님은 유나의 잘못된 자세를 교정해 주셨어요. 바른 스트레칭이 무엇보다 중요하니까요. 그러나 뻑뻑가족의 대표주자 유나, 매우 힘들어 보이네요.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선생님을 따라하도록 할게요.
춤에서 필요한 기본 동작을 먼저 배울 거예요. 이 동작들을 잘 배워두면 앞으로 다른 춤출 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요. 이런 섬세한 동작들이 하나씩 모여 멋진 춤이 완성되는 거였나 봐요. 알면 알수록 춤이란 건 어려운 것 같아요. 놀면 뭐합니까? 그런데 그건 좀 거북이도 아니고. 춤이 멋져 보이는 방법 중 하나는 이렇게 어깨 사용을 잘하면 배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머, 관절염 생각나는 거 실화? 그런데 유나는 제법 잘 따라하네요. 그래서 원래 배우기로 했던 안무를 다른 곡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어깨를 뭐 이렇게 써줄 수도 있고 이렇게 되게 섬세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 그냥 가슴이랑 골반을 크게 쓸 수도 있지만
그리고 모든 신체 부위마다 다르게 움직이는 법을 알려주셨어요. 춤이 아무렇게나 만들어지는 게 아니었군요. 어머, 어머님은 그냥 멍 때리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그래도 나름 운동은 되었다니까요.
구부리고 무릎을 펴고 무릎을 구부리고 무릎을 펴고. 자, 이거 선생님 옆모습으로 보여주면은 되게 down, up, down, up. 그래서 계속 상체 같이 쓰면서 천천히 up, 다리 하나에 상체 하나씩 down, up. 그렇죠. 한 번 더.
역시 전문 댄스학원 선생님답게 귀에 쏙쏙 들어오도록 잘 가르쳐 주시네요. 깨알 칭찬을 쏟아주시니 유나도 점점 자신감이 생기나 봐요.
아니, 아니, 선생님 오 분만 쉬게 해줄래요?
말씀을 계속 하시잖아. 잠깐, 오 분이시, 오 분이시. 어, 어, 어.
어, 유나 체력 못 따라가겠어.
자, 유나. 유나.
네.
지금 춤을 조금 배웠는데 어떻습니까?
댄스 학원에서 배운 것보다 더 재밌고 백 번 더 배우고 싶어요.
그쵸? 내가 너 댄스학원 다녔을 때 그렇게 배워도 일 년이 가도 안 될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드디어 천사님이 나타나셨어요.
다운
할 수 있나요?
응.
알았어요. 자, 선생님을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선생님, 유나는 춤을 배워도 되겠나요?
유나요? 어, 그럼요.
네.
그럼요. 배워도 되죠.
그래요?
네.
소질이 좀 있을까요?
사실은 소질이 있고 없고는 중요하지 않거든요.
아,
유나처럼 집중력이 좋거나 어린 친구인데도 어, 뭔가 되게 어른스럽게 수업에 임할 수 있는 친구들이 빨리 늘더라고요.
네. 네. 아, 정말로요?
그래서 저는 네, 몇 달만 하면은 지금보다 훨씬 늘 거라고 생각합니다.
희망적입니다. 네. 이야, 여러분, 봄의 하루 선생님께서 희망적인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학교에서 직업 체험하셨을 때 오셔서 아이들을 춤을 이렇게 강의를 해주시고 직업 체험도 어, 하게 해주신 선생님이셨거든요. 네, 그 인연으로 만났다가 우리가 또, 또 유튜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또 이렇게 인연이 된 거죠.
맞습니다.
근데 유나가 이제 그날 봄의 하루 선생님께 배운 춤을 어, 유나 엄마한테 계속 보여줬는데 그 춤이 그 춤인지 오늘 저는 처음 알았습니다.
<laughs> 네, 너무 잘하는데요?
네, 정말 네, 다릅니다. <laughs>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뭐 요런 느낌 하나 배웠고, 또 요거 오늘 한 거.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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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그렇죠. 어머니 그때보다 늘었는데 우리 몇 월 달에 만났었죠, 유나?
지금 선생님한테 배우고 늘은 것 같아요.
아,
<laughs> 네.
Three, four, 시선, five, six and seven, 정면. 쉬운 자세, 그렇죠. 따다다, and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끝까지 해봅니다. Two, 오, 오, 오케이.
반복된 연습 속에서 유나도 어느덧 춤에 익숙해지고 있나 봐요. 이날 사진을 커뮤니티에 남겼더니 많은 분들이 댓글로 교실에서 찾은 희망 같아요 라고 말씀해 주셨지만 아쉽게도 그 곡은 아니었어요. 순간 동작이 비슷해 보였나 봐요. 지금 유나가 배우고 있는 곡은 외국곡이에요. 유나는 평소에 팝을 많이 듣기 때문에 더 익숙한 곡으로 선택했어요. 유나가 현재 제일 좋아하는 가수는 빌리 아일리시와 아리아나 그란데예요. 아직 배우는 단계이지만 희망은 보이는 것 같아요. 막춤이 점점 변해가고 있는 것 같아요. 반복된 연습 속에서 유나도 자신감을 찾아가고 있어요. 약 이 주 후쯤 여러분께 완성된 영상, 유나의 막춤이 아닌 멋진 춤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유나는 이번 강습을 통해서 국제학교가 아닌 이제 예고가 가고 싶다고 하네요. 앞으로 유나는 어떻게 변해갈지 모르지만 더 많이 경험하고 노력할 거예요. 여러분의 응원 속에서 하루하루 잘하고 있는 유나랍니다. 사랑해요, 모밀리.
힘드시면 어떡해요? 선생님이 아니 뭐 힘들어요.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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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너무 힘들면은 한곡 중에 하루만 만나고 만약에 아니면 한곡 다 방학 때만이니까 음, 제가 최대한 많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시간 맞춰서.
어, 최대한 많이. By my song, by my time.
뭐 이렇게 했다면은 유나가 이거를 만약에 지금도 잘했지만 그거를 뭐 조금 더 크게 움직였어.
오!
뭐 크게 움직였어. 그러면은 어, 뭐 크게 움직였어.
오!
그러면은 훨씬 더, 그러니까 이거의 그 약간 안무 짤 때도 집 짓듯이 짜거든요.
오! 느낌이. 오!
자, 우리 오늘 댄스 수업을 일단 첫 번째 수업을 마쳤는데, 네, 유나 어땠나요?
네. 어, 진짜 봄쌤이랑 같이 배우니까 더 리듬감 있고, 그냥, 네, 그러니까
네. 네. 어, 너무 잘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어우, 감사합니다.
네.
개인으로 할 때니까 더 집중이 잘 되고 하니까 물, 안 되는 것들 항상 물어봐 도표 주시고 하니까 너무 기뻐요.
네.
오, 말도 예쁘게 하고.
봄의하루 선생님은 지금 유튜브를 하고 계시는데, 선생님 유튜브는 어떤 곳인가요?
네! 어, 제 유튜브는 저의 일상을 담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 직업인 댄서 직업을 살려서 춤 영상도 많이 올라가져 있고요.
네. 네.
또는 그 모야모야 패밀리처럼 가족들 영상, 언니들 뭐 아니면은 제가 사랑하는 친구들 영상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남자친구 영상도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laughs>
여러분, 그러면 봄의하루 채널로 이동해서 이모가 요 위에다가, 어디 있죠, 유나야?
요.
요 위에 링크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모야모야 패밀리와 봄의 하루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들 춤!